다 소나무로 만든 의자예요?
네, 이번엔 다 소나무를 만들어 보려고요.
원래는 어떤 나무를 주로 쓰시나요?
원래는 참죽나무도 쓰고 참나무도 쓰고 그러는데 주로 참죽하고 소나무로 만들어요. 이번에는 소나무로만 다 만들어 보려고요. 잘 만들지 모르겠네.
소나무로 구하기가 쉬워요?
네, 저 뒤에 산에 보면 다 소나무거든요. 소나무 너무 많아서 행복해. 여기다 놔볼까? 여기? 자,
뭐가?
꽃감이 저기 넣어.
꽃감이?
진짜야!
그래.
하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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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우.
꽃감이 어딨나요?
하우, 하우.
와, 여긴 어디예요?
꽃감이에요.
꽃감이에요.
하우, 뭐야.
아직 안 된 것 같은데요?
물렁물렁해요.
꽃감 누가 만들었어요?
아빠가요.
어디 있는 감으로요?
저기는 꽃감으로.
저기 저 감나무요? 아, 이거 진짜 안 됐는데?
안 달콤한. 아유, 맛있어요.
일 안 하고 뭐 하세요?
간식 먹어요. 너무 맛있다.
요즘 간식은 주로 뭔가요?
꽃감이요.
또?
고구마요.
또?
옥수수요.
단감.
그건 뭔가요?
우리 집 바닥에 난방이 없어서 다 벽난로로 놨어요.
아, 벽난로로 난방을 하세요?
네.
벽난로를 직접 만드셨어요?
네.
목수 아니세요? 그런 건 어떻게 할 줄 아세요?
이건 대안아지 관심이 많아서 옛날에 좀 배웠는데 한번 만들어 봤어요.
필요한 건 다 배워서 한 번씩 해보시나 봐요.
그냥 붙어대고 시작을 한번 해보죠.
얘는 자동차예요.
누가 만들었어요?
제가요. 큰 못이 박는 거 보여줄게. 귀여워요.
나무는 어디서 났어요?
나무는 저기에서 주웠어요.
여기 뒤에 있는 게 다 미루나무예요?
네.
아빠가 쓰고 남은 거?
네.
미루 나무 부자네.
네.
목수한 지 몇 년 되셨어요?
횟수로는 한 10년 된 것 같아요.
예. 목공을 하면서 도움이 되는 점이 있나요?
가족들한테 필요한 거를 만들어줄 수 있다는 거.
그럼 난로는 목공이 아니잖아요?
난로도 만들기잖아요.
미루예요?
네.
미루는 아빠가 목수해서 좋아요?
네.
어떤 게 제일 좋아요?
아빠가 집을 만들어 신기한 거 보여준다는 게.
딸이 낫네요? <laughs> 자, 안녕!
안녕.